안녕하십니까. 서울대 공대 출신 법무사 김광수입니다. 여러분은 뭐 이제 부양가족의 기준은 다 알고 계시죠? 우리가 이제 일단 자녀 만 십구 세 이상은 무조건 안 넣어주죠. 뭐 대학생에도 백수는 뭐 안 내주고, 그 다음에 배우자 근로능력이 있으면 뭐 무직이라도 안 넣어주죠. 요즘 뭐 부모가 제일 까다로워졌습니다. 부모가 같이 살고 있더라도 부모가 부양가족이 되려면 예전에 같이 살고 있으면서 만 육십 세 이상으로 소득과 재산이 없으면 부양가족이 되는 거죠. 요즘은 법원에 따라서 뭐 다른 형제의 부양 능력 봐가지고 소득과 그 사람들이 뭐 개인회생이나 파산하면 빼라고 시키니까 일단은 뭐 그렇게 자꾸 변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최저생계비가 우리가 기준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를 쓰는 거 아닙니까? 원래 일 인 가구 생계비가 기준 중위소득가 백칠십만 원 됩니다. 그거에 육십 퍼센트만 쓰려니까 일 인 가구 개인의 생계비가 백만 원인 거죠. 자, 근데 여러분 이제 신청해서 냈는데 법원에서 부양가족을 빼라. 예? 아, 너 부모 이것도 거 빼. 또는 이제 생계도 도박 채무니까 기준 중위소득에 무슨 육십 퍼센트를 써, 오십 퍼센트만 써. 이렇게 보정명령이 나오면 로캠프를 그래서 조정하는 방법을 배워야 되겠죠. 자, 로캠프를 좀 보면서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부양가족부터, 이거는 이제 기본이 원래 이 친구는 총각으로 부양 안 하는 걸로 했었거든요. 그럼 만약에 내가 아버지가 육십육 세, 예? 어머니가 육십삼 세, 그래서 부양함으로 다 이렇게 넣었었어. 삼 인 가구로. 그리고 부양함이고, 형은 뭐, 형이 있으니까 하나씩 부양하는 걸로 해줘, 대부분. 그럼 형이 하나 부양, 내가 하나 부양해서 여기서 부양가구 일 인 놓아가지고 이 인으로 했던 이렇게 들어갔는데, 법원에서 <laughs> 야, 너는 네, 아까 말했죠? 형제들 때 선발 이 형이 부양하면 되지, 너는 회생하는 주제에 무슨 부양을 해. 빼. 그러면 여기서 빼야 되겠죠? 부양 안 함. 그 다음에 여기 고쳐야 됩니다. 부양, 나 부양가족 빵명. 이렇게 부양가족수 이렇게 변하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당신은 도박 채무니까 무슨 생계비를 육십 퍼센트를 써, 오십 퍼센트만 써. 그러면 어떻게 고치냐. 자, 여기 가면 또 그게 있죠. 자, 우리가 접수할 때 대부분 다 육십 퍼센트로 하죠. 육십 퍼센트로 맞췄는데 법원에서 이제 당신은 도박 채무니까 저 뭐 육십 퍼센트래 생계비에 오십 퍼센트만 써. 그러면 요걸 체크해 주겠죠? 낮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거나 빼면 돼요. 그냥 뭐 그냥 생계비 빼는 거. 야, 우리가 계산해 보면 되는데 무식하고 뭐 어제 술도 먹고 귀찮으니까 트라이얼 방식으로 해줘. 뭐 이십만 원 빼면 어떻게 되나? 여기 써있잖아요. 그쵸? 사십팔 점 삼 퍼센트가 되네. 오십 퍼센트. 어우, 이십만 원 너무 많이 뺐네. 한 십팔만 원만 빼볼까, 그래? 십팔만 원. 어휴, 그래도 사십구 점 오네. 이렇게 들어가도 돼요. 오십 퍼센트 했으니까 이렇게 좀 높은 건 뭐라 그럴지 몰라도 낮은 건. 괜히 돈 더 내니까 십구만 원. 네? 아, 너무 많이 깎았네, 진짜. 깎는 거니까 덜 깎아야지. 십칠만 원. 딱 십칠만 원 깎은 거 오십 퍼센트 됐네. <laughs> 자, 이렇게 하면 기준중위소득이 이제 생계비 오십 퍼센트만 쓰게 되는 거로 보정 딱 한 거예요, 그러면. 그렇죠? 자, 이렇게 로캠프로 뭐 생계비 조정하는 거, 부양가족 조정하는 거 쉽죠? 아니면 어떻게 또 보정이 나오는 길이 있어요. 지금 이 양반이 원래 원칙에 지금, 지금 제출한 거는 월 변제금이 칠십팔만 원인데, 아, 보정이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기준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만 쓰시오 그럴 수도 있고, 월 가용소득을 백만 원으로 하시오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백만 원. 그러면 얼마를 늘리려는 소리예요? 원래 칠십팔만 오천 원이니까. 그래서 백만 원에서, 백만 원에서 칠팔, 칠팔오, 칠구, 칠, 칠팔오, 칠구육 빼기 백만 원. 이십일만 사천 원 정도를 생기면서 빼야 되겠네. 그쵸? 그럼 이십만 사천 원 빼면 되죠. 뭐, 그까짓 거. 자, 이십일만, 아까 그 생계비 조정하는 데 가서, 여기 생계비 조정하는 데 가서, 낮게 조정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일만 사천 원 빼면 주면 되는 거죠. 이십일만 사천 원을 내가 생계비 빼겠습니다. 그러면 월변제금이 어떻게 된 거예요? 자, 월변제금이 아유, 구십구만 구천 원이네. 조금 더 해야겠네. 그쵸? 근데 뭐 이 정도로 들어가도 봐줘요. 그냥. 이거 뭐 백만 원이라 봐야지, 이 정도. 그쵸? 자, 조정하는 거 쉽죠? 이 로캠프를 가지고 보정이 뭘 나오든 간에 생계비를 얼마로 줄여라. 에? 아니면 월 가용소득을 얼마로 해라. 기준중위소득의 몇 퍼센트를 해라. 다 조정할 수 있겠죠? 쉽죠? 이거 뭐 <laughs> 중학교만 나와도 할 수 있, 중학교.
아니지. 한글만 읽고 아라비아 숫자만 읽을 수만 있는 거지 뭐. <laughs> 자, 그래서 부양가족수 조정하는 법, 최저생계비 비율 조정하는 법, 로캠프 가지고 자유자재로 하는 거 배웠습니다. 싫다고 가는데 밉다고 가는데.